호민입니다. 제가 지금 비가 와가지고 머리가 반곱슬, 엉망이에요. 어쨌든 오늘은 알바와 관련된 이야기를 좀 드려볼까 합니다. 결론적으로 알바를 적응할 때 좋은 거 두 가지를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은 많이 해보기, 그리고 두 번째로는 메모하기. 더 자세하게 해서 이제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럼 네가 뭐라고 그 알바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느냐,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나이가 38살이에요. 38살인데 알바한다고 하면 또 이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뭐 사정이 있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38살이 되기까지도 정말 많은 일들을 제가 했더라고요. 생각나는 것만 이렇게 한번 전화해봤대, 적어봤는데, 일단 비누 공장에서도 일을 해봤고요, 청소기 공장에서 일해봤고요, 횟집에서 일해봤고요, 컴퓨터 공장에서도 일을 해봤습니다. QC라고 해서 모니터 확인하는 그런 일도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에 신발 공장, 신발 물류센터에서 일해봤고요. 옷 물류센터에서도 일해봤고요. 면 공장에서도 일을 해봤고요. 커피 물류센터에서 일해봤고요. 이마트 물류센터에서도 일해봤고, 맥도날드에서 이제 청소하는 거, 그거 이제 나이트라고 해서 그것도 일해봤고, 쿠팡에서 이제 배달 알바 해봤고요. 배민에서도 배달 알바 해봤습니다. 요 정도만 되더라도, 그리고 방과후 강사는 뭐 알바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방과후 강사까지 친다면 이 정도면은 그래도 알바랑 관련돼가지고 얘기할 만하네 라고 쉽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지금 제가 도시락 알바를 하고 있어요. 도시락 배송 알바. 이게 어떤 거냐면은 이제 점심에 도시락을 드시잖아요. 여러분들이 이제 네모난 도시락을 시키면 그거를 점심시간이 되기 전까지 이제 차로 해서 각 곳마다 이제 배송을 해주는 그런 일입니다. 어쨌든 요거를 이제 제가 적응하기까지 지금 5주차거든요. 한 3일인가 4일 정도 해서 혼자서 이제 그래도 중간치 정도는 했던 것 같아요. 지금도 뭐 중간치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뭐 잘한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적응할 수 있게끔 이제 도와준 게, 맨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걸 좀 잘하기 위해서 많이 했습니다. 뭘 많이 했냐? 그냥 이것저것 이 가게에 있는 일들을 제가 찾아서 한 거예요. 제가 일을 좀 찾아서 하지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어떻게 했냐면은 물어봤어요. 뭐 좀 도와드릴까요? 제가 지금 처음이니까 배워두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이제 이야기하면서 떠오른 거는 제가 첫날 말고 둘째 날인가 아마 비가 왔을 거예요. 둘째 날 이제 배우는데 비 맞으면서 배울 수 있어서 참 좋다. 이게 또 좋은 경험이 될 것 같다 라고 이제 점장님께 얘기하니까 점장님이 오 좋은데? 뭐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그때 이제 뭐 알랑방귀 이게 아니라 이 비 올 때는 어떻게 일을 할 수 있을까, 뭐 우비를 입나 우산을 쓸 수는 없고, 왜냐면 이 도시락을 양손으로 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이걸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진짜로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였거든요. 그런 것처럼 일단은 처음 간 곳에서 이것저것 배워두면 참 좋은 게 많다. 물론 이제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어요. 아, 그냥 알바인데 뭐 그냥 대충 이렇게 하면 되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런 분들은 이런 영상을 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뭔가 그래서 나는 여기서 좀 잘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보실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보신 분들은 또 그럴 거고, 어쨌든 좀 잘 못하더라도 좀 배운다 생각하고 많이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제가 도시락 이거 배울 때는 뭘 많이 많이 했냐면은 이제 뭐 저한테 좀 더 일을 주세요. 이 배송할 수 있는 곳, 저한테 위치를 조금 더 알려주시고 이제 길을 조금 더 넓혀주시면은 제가 좀 더 해보겠습니다. 왜냐면 좀 더 빨리 출발하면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하다 보면은 경력이 아무래도 쌓이고 기술이 나름대로 쌓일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해가지고 좀 많이 경험을 해보려고 했습니다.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초보자가 갑자기 실력이 확 느는 게 많이 연습할수록 또 많이 경험할수록 확 늘잖아요. 이렇게 천천히 하다가 갑자기 확 이렇게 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많이 하는 거를 이제 추천을 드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메모하기. 저는 이게 가장 큰 도움이 됐습니다. 이번에 적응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도움이 된 게 이 메모하기였어요. 어떻게 메모를 했냐면은 저는 이제 길을 외워야 됐거든요. 근데 제가 길눈이 어두워요. 그러니까 <laughs> 이거를 퍼즐이 좀 잘 안 맞춰져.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 일일이 다 썼습니다. 이거를 내가 알아들을 수 있는 용어로, 아 여기는 무슨 런닝맨 촬영장 같았다 라든지, 아 여기는 어떤 곳이 보이면은 우회전하면 된다 해서 나가는 길부터 해서 쭉 돌아서 다시 가게로 오는 것까지 다 메모를 해놨어요. 그리고 이제 처음에 왔을 때 내가 해야 하는 일들, 뭐 저희 같은 경우는 샐러드도 챙겨야 되고 공깃밥도 챙겨야 되고 오늘 몇 개 나가는지 확인도 해야 되고 포스기도 챙겨야 되고 여러 가지를 챙겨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내가 아마 메모하지 않았으면 놓쳤을 거야. 근데 다 말씀을 이제 들으면서 놓치는 것들, 아 잠시만 제가 메모 좀 할게요. 제가 이거 알아둬야 두 번 안 물어보니까 그렇게 하고, 또 제가 잘 적응이 안 됐던 게 포스기. 왜냐면 제가 이 배민이나 쿠팡 같은 경우는 갖다 주고 사진 찍고 끝이었거든요. 근데 이 도시락 같은 경우는 직접 결제를 받아야 되는 경우가 조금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결제를 받으려면 카드에 이거 리더기를 써봐야 되는데, 포스기를 써봐야 되는데 써본 적이 웬만하면 없죠. 그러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써야 되나, 나중에 결산도 이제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알려주셨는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메모를 안 하니까. 그래서 요것도 다시 말씀드려가지고 메모해서 요것도 쓰는 방법을 이제 외워두니까 나중에 까먹더라도 그 메모 보면 또 할 수 있고, 또 이제 첫날부터 해서 한 일주일 정도는 계속 메모를 보면서 했던 것 같아요. 메모 보면서 아 내가 처음에 요렇게 요렇게 이런 일들을 이제 진행하고 이렇게 준비하면 되는구나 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두 가지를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많이 해보는 거랑 그다음 메모를 해 놓으시면은 일을 적응하는데 조금 더 수월하게 조금 더 잘하실 수 있다. 제가 한 중간 정도, 요즘 들어서는 한 0.8인분 정도 하는 것 같거든요. 아직 1인분까지는 어렵지만 어쨌든 그 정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그냥 저도 이제 도시락이 배송을 5주차 정도 하는데 정말 점장님이랑 사장님이 좋으신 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뭔가 좀 잘 해드리고 싶은 거죠. 정말 이 뭐랄까 어설프더라도 좀 적극적으로 하려고 했어요. 그냥 처음에 갔는데도 점장님도 사장님도 굉장히 좋으신 분들인 것 같고, 같이 일하시는 분들, 이 도시락 싸시는 분들도 좋으신 분들인 것 같고, 같이 배송을 하는 배송기사들도 되게 좋은 분들이라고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요즘도 계속 그 생각은 하지만, 물론 오늘은 조금 너무 힘든데, 이러니까 그만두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 이런 생각한 거 솔직히 있었지만 <laughs> 그래도 저는 여기가 잘 됐으면 좋겠다라고 늘 생각하고 있어요. 정말 나로 인해 잘 되면 더 좋겠고, 나로 인해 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그냥 가게가 좀 잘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더 이렇게 더 커지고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밥맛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잘 돼서 여기가 잘 되는 게 어떻게 보면 나도 또 잘 되는 거이기도 할 수도 있으니까 정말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오늘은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드려보게 됐습니다. 뭐 별거 아닌 알바 이야기지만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정말 너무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양해 말씀드리자면 오늘도 8분 영상까지 한 20초 정도밖에 안 남았거든요. 한 20초 정도만 때우다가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그래요, 여러분 된다고 얘기한 것 같아요. 안 된다고 얘기해도 어차피 내 귀에 들리지가 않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8분 정도까지 한 7초 정도 남았거든요. 7초 정도 여러분들과 아이 컨택 하면서 잠깐 이렇게 시간을 보내다 보면 8분이 딱 됐네요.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가세요.